그렇지. Good. 중심. 원. 살리고. 그렇지. 오른쪽 원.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구보 유지. 그렇죠. 말머리 딱 그대로만 약간 걸치고 간다는 느낌, 더 말리지 않게 오른손 쓰긴 쓸 건데 반만 쓴다는 느낌. 그렇지. 여기서 말머리 오른쪽 왼발. 그렇지. 준비되면 구보에서 평보행 해볼게요. A. 예. 이건 준비가 없는 거예요. 살짝만 collect 추진. 그렇지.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지. 그런 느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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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머리가 살짝만 오른쪽 보게. 그렇지. 여기서 보내고 여기서 보내고. 그렇지. 아, 좋아. 네, 똑같이 한 바퀴. 네, 이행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준비만 조금 더 하고 갑자기 팍 하는 느낌 안 되게. 나서 마지막에 평보행. 네, 이게 좀 더 나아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주먹 좋아. 네, 말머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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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네. 한 번에 정지라고 생각하는데 마찬가지 준비를 하고 하고 끝까지 정지, 끝까지 정지. 그렇지. 이렇게 딱 두 번 더 해볼게요. 네. 그렇죠. 보내고 끊기지 않게. 네, 준비가 더 필요해요. 네. 너무. 네, 훨씬 나아요 이게. 그렇지. 네, 이런 재주가 있어야지. 이게 잘한 거예요, 형님. 그래야 구보가 안 끊겨요. 네. 내가 시키지 않게. 그렇지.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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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그렇지. 준비를 하고. 네, 여기서 몸 딸려가지 않게 다시 가볼게요. 똑같이 한 번 더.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렇지. 살리고. 그렇지. 그렇지. 다리를 쓰면서 수축. 네. 구보에서는 이제 고삐를 조금 쓸 줄 아는 분들이면 머리가 더 말리, 혼자 말리는 편이에요. 네. 부드럽게 써주긴 할 건데 올릴 때 올려줘야 돼요. 그렇죠. 왼쪽은 괜찮죠. 왼쪽 bending. 말 오른쪽 보지 않게. 그렇지. 약간만 더 리듬이 있게 채찍 한번 톡. 그렇지. 거기서의 수축. 그렇지. 움직이는데 수축. 그렇지. 이런 느낌인데 왼쪽 bending 찾아주고. 그렇지. 말머리 그대로. 여기서 더 내려가지 않게. 계속 말이 약간 오른쪽으로 꺾여 있어요. 네, 말머리만 조금 맞춰주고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가는 거야. 그렇지. 이게 똑바로 가는 거예요. 또 왼쪽 눈썹 살짝. 그렇지. 원 이렇게 도는 거야. 그렇지. Good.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laughs> 내 몸 그대로 지켜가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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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되면 하세요. 줄이면서, 줄이면서 앉아서. 이거지. 이런 느낌인 거죠. 이게 제일 정답에 가까웠어요. 지금 거. 제일 좋은 구보를 만들기 첫 번째, 두 번째는 지점 정하기, 세 번째는 지점 전에 준비를 시키고 수축, 수축, 수축을 구보를 유지하면서 하다가, 그렇지. 네, 좋죠. 가실게요. 음, 말 오른쪽 보고 가지 않게. 그렇지. 그만큼 안쪽 다리 써주고. 그렇지. 자, 엉덩이 자석. 안 떼자, 안 떼자, 안 뗄 거야. 그렇지. 이게 말이 기대심리. 잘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그렇지. 이 느낌이지. 체중도 아시겠죠? 그렇지. 어, 지금 같은 수축 구보가 나오고 나서 하나, 둘 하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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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안 그러면 정지니까. 네, 그래서 정지 느낌까지 가다가 마지막에 살짝 가벼워져야 돼, 현님이. 주먹이. 말이 앞으로 가게 냅둬야 되는데 약간 앞으로 앞으로 보내줘야 돼. 경우에 따라 달라요. 말머리 왼쪽, 안쪽 다리. 그렇지. 지점 정해놓고. 이건 정지죠, 얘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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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지금의 밴딩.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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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렇게. 네. 근데 그게 약간만 더 활발한 평구면 더 좋고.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플로우가 있게. 네. 계속 같은 곳에서 하신 것만 빼고는 잘했어요. 그게 아니라 딱 그냥 바로 평, 평구로 딱 떨어진 느낌을 만들어야 돼. 할 수 있어요. 제 지점 바꿔서 미리 계산하고 미리 생각하고 정해놓고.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주먹 가볍게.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그렇죠. 준비 과정이 훨씬 나아 지금. 발진 되게 가벼워졌죠? 그렇지. 이게 이행 훈련이에요. 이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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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렇지. 이렇게. 네.